오늘 하루 이슈 1분 컷 갑니다. 첫 번째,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 방침을 밝혔습니다. 한국이 자체 기술로 핵잠을 개발할 수 있는 길이 열리며 한미 군사협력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전망입니다. 동북아 안보 구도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, 현대자동차가 울산에 9천억 원 규모의 수소연료전지 공장 착공식을 가졌습니다. 2027년 완공을 목표로 하며 수소차와 연료전지 시스템을 본격 양산해 친환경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세 번째, 배우 김가은과 윤선우가 10년 열애 끝에 결혼했습니다. 드라마로 인연을 맺은 두 사람은 가족과 지인만 초대한 비공개 예식으로 조용히 웨딩마치를 울렸습니다. 네 번째, 2025 롤드컵 롤 월드 챔피언십에서 한국 팀들이 압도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젠지, T1, 한화생명 e스포츠 등 국내 대표팀이 8강에 대거 진출하며 한국 e스포츠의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뜨거운 뉴스로 돌아올게요.